안녕하세요. 개포하이부동산 재기소장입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장마도 막바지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동별로 한번, 각 동별로 한번 돌아보는 방향으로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출발하는 개포고등학교 사거리, 어, 백십오 동을 출발해서, 에, 여기가 이제 개포로인데요. 출발해서, 어, 개포로 끝 백이십삼 동을 거쳐서 언주로 백이십사 동 쪽에서 백삼십오 동, 그 다음에 백오십 동인 디에이치 쪽, 그 다음, 어, 백오십일 동, 백오십사 동 양재대로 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오십칠 동을 해서 백오십구 동을 돌아서 예, 삼, 선릉로 개, 구 개포주공 일 단지 메인 게이트 일 번이 있는 예, 선릉로를 돌아오는 방향으로 해서 그 와중에 이제 개포중학교, 신설초등학교 체육시설 부지가 있을 건데요. 그렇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근린상가랑, 어, 상가 칠도 있습니다만은 공공청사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전에는 잠깐 비가 오고 그랬는데 저녁에, 저녁으로 갈수록 예, 날씨가 개임으로서 스카이라운지랑, 어, 총 칠십사 개 동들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어, 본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지금 백십오 동을 출발해서, 어, 언주로 쪽, 그 개포, 개포로 쪽 게이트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개, 개포고등학교 사거리 쪽에 가까운 출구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경남우성현대 쪽에 가까운 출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이 동 쪽도 제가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해서 백십이 동 쪽도 보이는데요. 백십이 동은 그 안쪽 동이기 때문에 예, 측면이 잠깐 보이기도 합니다. 지금 백십칠 동에서 백십구 동 사이에는 이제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장송이 심어져 있는데요. 에, 실질적으로 와 보시면은 안쪽 내부 조경이 의외로 더 빨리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에이치 쪽 조경이 훨씬 먼저 마무리되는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쪽은 아이파크 쪽이지만 외부 장송이라든지 큰 나무들이 먼저 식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곳은 백이십일 동, 백십구 동 쪽을 지나서 상가동이 있습니다. 참고로. 그래서 실, 그래서 백십구 동과 백이십일 동 쪽은 지금 현재 보는 쪽은, 어, 위치가 지대가 조금 높습니다. 생각보다 그냥 개포로 쪽과 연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상가동이 있기 때문에 그 위에 일종 필로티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십이 동이나 이런 쪽에 보시면은 필로티는 육 미터를 만드는 게 현대건설의 뭐 철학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야 현관 입구 쪽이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호텔 로비 같이. 그렇게 해서 한번 쭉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백십이 동, 백이십삼 동이나 백이십사 동을 이제 거쳐서 예, 언주로 쪽 쭉 보게 되는데요. 예, 오른쪽에는 포레스트가 있지만 그쪽은 제가 일단 생략을 하고 메인 게이트 오 번 쪽으로 제가 한번 진입해서 각 동별로 예, 백이십사 동, 백이십오 동, 백이십구 동, 백삼십 동 쪽, 예, 백삼십오, 백삼십사 동하고 백삼십오 동 쪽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언주로를 지나서 지금 현재, 어, 어, 디에이치 쪽을 비춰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디에이치 쪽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내부 조경이 거의 먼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별 인식 표기도 먼저 시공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스카이라운지랑 이런 부분들에서 타워 크레인도 디에이치 쪽이 먼저 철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핵지 이쪽이 되겠는데요. 어, 시-, 스카이라운지 내부 공사가 이제 할 수 있게끔 모든 타워 크레인은 디에이치 쪽은 철거를 했습니다. 곧 실질적으로 공사의 진척 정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된 것 같습니다. 내부 공사만 마무리만 되면 마무리가 될 거고, 한 동 정도가 현재 예, 백칠십사 동 정도만 외부 도장이 지금, 어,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쪽으로, 어, 언주로 쪽으로 가다 보면은 구룡터널이 있는데요. 구룡터널 단독주택지를 지나면 현재 백오십 동이 나오고, 원, 백오십 동이 나오고 양재대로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양재대로도 지하화 공사가 시작되고 있고, 백오십 동 쪽에서 백오십구 동 쪽 양재대로 쪽은 차원벽 공사, 기초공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습니다. 곧 십삼 미터짜리 차원벽이 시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양재대로를 돌아와서, 에, 지금 현재 선릉로 쪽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릉로 쪽은, 선릉로 쪽은 오른쪽에 블레스티지가 있지만 개포중학교랑 신설초등학교 체육시설 부지가 있는 쪽이라 여기는 대모산이랑 구룡산에 나오는 우수관로가 옛날에는 개, 구 개포주공 일 단지 정중앙에서 우수관로가 양재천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지금 현재는 우회되는 것 같습니다. 어, 선릉로의 일부에 대한 토지가 우수관로가 매설되어서 지금 현재 시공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공사가 완공되어 있, 완성되어 있습니다. 아, 마지막에는 이제 포장공사를 새로 할 수 있게끔 네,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메인 게이트 일 번 쪽 주상가가 있는 쪽인데 주상가 골조공사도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음, 일 층 슬라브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게이트 일 번에서 게이트 오 번 쪽으로 이제 도로가 나게 되는데 상부 쪽 다리가 연계되어서 공원화 되는데요. 근린 공원화 되는데 그 부분들도 제가 한 줌이 당겨지면은 보여드리고 싶은데 예, 거리감이 좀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 현재 구 개포주공 일 단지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어, 입주가 하루하루 다가옴으로써 이제 조합원 분들이랑 어, 전월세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전화가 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어, 모쪼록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하이부동산으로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어, 성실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어, 삼십 평대랑 이십오 평대 매매도 의외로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고공 최고가를 갱신하는 것 같고요. 예, 블레스티지도 그렇고 삼 단지도 뭐 이십구억 칠천 선에서도 매매가 되는 것 같고, 예, 일 단지도 명확하지는 않습니다만 한 뭐 삼십억이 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세 월세도 지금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빠른 입주를 생각하시는 조합원들은 한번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각 동별 가지고 계시는 각 동별을 한번 확인하시고 뭐 궁금한 점이 있을 시에는 개포 하이부동산으로 전화를 한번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각 한 바퀴 구 개포주공 일 단지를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면서 동별을 제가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매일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지만 이제 원 공사가 단계 단계가 완공될 때 그런 모습이 옛날 개포자이 프레지던스처럼 이제 차츰차츰 개포 하이부동산도 내부 영상 쪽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많은 외부 영상이 찍히고 있지만 사전점검 때를 기다리고 내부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구개포주공 일 단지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항상 느끼지만 상당한 규모를 자랑하기 때문에 커뮤니티랑 각 동별로 되어 있는 스카이라운지, 수영장 이런 것들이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열심히 영상을 촬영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전체적으로 구개포주공 일 단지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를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예, 또 다른 변동사항이 있을 때 또 영상을 한번 찍어서 자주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